한번 해보자.
머리가 이렇게 사자 같지?
나도. 아, 혜진아.
왜 어제보다 더 못생긴 것 같지? 약간 옷 탓인가?
화장했는데. 난 슬프잖아.
쌀쌀하네.
바로 추위 많이 타면서 이거 두꺼울 것 같다고 찡찡거렸던 나. 반성해. 아, 저 뒤에 있네.
당황스러워요. 영어를 너무 못해서.
오, 혜진 나보다 영어 잘한다.
어?
나보다 영어 잘한 것 같아.
아니, 해석은 할 수 있어. 근데 말하는 게 안 돼서 문제지. 와, 오늘 사람 진짜 많아.
진짜
와, 대박. 역시 주말인가. 와, 좀 충격적이야. 경찰은 또 왜 이렇게 많이 와 있어?
그러게. 오늘 여기서 뭘 하나?
그니까.
어디야, 여기가?
저기 봐. 왜 줄 서 있지?
어, 그거잖아. 근위병 어쩌고 오늘 한다 항상 행사 있대.
오늘이야? 4시에 하는 거?
그런 거 같은데.
근데 벌써 줄을 서? 12시 40분인데?
그니까 그럼 4시간 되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으신 걸까요?
그런가 봐.
아, 나무 진짜 커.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오래된 나무를.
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뭐 먹지? 그러면은 핫도그 with chips 하나랑.
응.
Haddock with chips or just a haddock? Okay.
And please two Coke.
Two Cokes, yeah. Is that all?
Yes.
Perfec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와, 빵 봐. 우와.
엄청 많이
오, 뭐가 엄청 많구나. 우리 동네가 시골이어서 없나 봐.
소리가 없었나 봐. 야, 돌토스다.
겁나 많아. 과자 엄청 많네. 우리 산 거 겁나 짜, 이거.
야, 내가 말한 거 요만한 사이즈가 있었어.
엄청 짜. 아,
어쩐지 그분들이 이런 거 사와서 냉장고에 넣어놨더라고.
헉, 맛있겠다.
그분들은 이런 걸로 드셨나 봐.
아. 어, 근데 너무 춥다. 어, 얘긴 한데.
아,
근데 이렇게 맛없게 생겼지?
원래 이런 건가?
그니까.
근데 안 먹어봐가지고 볼 줄을 모르니까.
그니까.
근데 오늘 우리 어차피 그쪽 가면 마켓 가긴 하니까 거기서 아, 편지.
어. 과자 대박 많아. 와, 씨.
와.
사람이 많아요. 주말이라 그런가 봐요. 아, 2층이 아니야? 아, 2층이네. 아니요, 진짜 홍대 같아.
어, 다리 느낌 있다. 아, 돌바닥이란 게 이런 바닥인가 봐.
<laughs> 캐리어 끌기 힘든 바다?
아닌가? 어. 이런 것만 해도 아스팔트잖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냥 갈까, 우리? 와, 너무 많은데?
뭐 파나 보자.
브리또랑 버거가 되게 많네. 추러스도 있다. 오렌지 주스나 먹을까, 우리? 주스 사가지고 갈까, 그냥? 아?
좀 믿음직스럽지 않아?
그니까.
근데 얼마인지 안 써있어. 아.
여기만 이렇게 둘러볼까? 어, 여기는 큰 거 사.
아, 여긴 또 이건 small밖에 안 되나 봐.
여기 있어.
얘 레몬이잖아.
아.
얼마일까? 근데 진짜 한국 홍대 같다, 그지?
그니까.
햇빛 든다, 햇빛 든다. 근데 햇빛이 들면 여기만 더 잘 보여. 진짜 시골 지하주차장 내려가는 거지.
와, 진짜 지하다. 여기 캐리어 끌고 왔으면 대환장이네.
아, 엘리베이터 있지.
아, 맞네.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 어디 지금 어딨어?
우리 지금 촉팜에서 뱅크.
왜 취업하면?
우리 여기 촉팜역이야.
아, 여기. 근데 여기로 가는 거, 이거 사진 찍어놔, 효진.
동영상 찍고 있어. 또 올라가.
근데 그러면 얘네는 지하철역마다 입구 출구 그거 한 개밖에 없어? 다?
뭐야?
우리나라는 막 출구 1번 출구, 2번 출구 막 이러잖아.
1번 몇 번. 그런 거 아니야?
여기는 한 개밖에 없나 봐. 다. 어떤 세상에 사는 거임 얘네는. <laughs>
편한 세상?
좋은 거야?
우린 복잡한 세상인 거고. 단순한 세상에 사는 거지.
그러면은 걔네는 우리나라 와서 여행할 때 전 좀 헷갈릴 수 있겠다.
출구가
나오는 게. <laughs> 이렇게 개찰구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좀 쇼킹이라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개찰구네.
약간 도시적인 느낌. 화장실 찾아본다는 게 겁나.
아직도 해가 쨍쨍할 일이냐고. 몇 시인데?
6시 반.
7시 15분인데 심지어.
가자.
롯데타워 아닌가? 진짜 찐 롯데타워인데? 뭘까 저건? 타워브릿지. 저기 봐.
오. 약간 모형 장난감 이렇게 키워놓은 것 같아.
예쁘다. 그 레고 중에 저거 있지 않나?
어. 레고는 없는 게 없었어.
타워브릿지 레고.
와, 돌바닥이.
아니, 진짜 웅장하다. 예쁘다.
진짜 라푼젤 같은 공지 튀어나와야 될 것 같아.
응. 약간 해리포터 느낌의 상가. 여긴 이 출입문이 어디야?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팔아?
여기 슈퍼에 파나? 안 파나? 언니 뭐 먹어? 안 먹어? 아, 나는 치퍼 먹을래. 치퍼. 치퍼.
그럼 먼저 열어놓고
근데 안 눌려.
빵빵 얼었나 봐. 아, 나 진짜 김치 먹고 싶어. 어떡해.
물어봐. Do you have kimchi?
김치 있냐고? 아니면 치킨 뭐라도.
Do you have a kimchi menu?
여긴 한국처럼 짐을 못 놔.
<laughs> 언니 눈이 너무 퀭해. 올달 덕인데?
하나로 같이 먹어 아니면 한 개 한 개 시켜?
Little로 먹을 거면 한 개 한 개 시키고
어.
큰 걸로 먹을 거면 하나 시켜서 같이 먹어.
와, 나 근데 지금 little도 한 개 다 먹을 자신이 없어.
그럼 그냥 큰 거 하나 시켜서 반 나눠 먹을까?
어, 좋아.
그냥 햄버거?
어,
콜라 먹을 거야?
어. 근데 여긴 세트 메뉴 이런 게 없나 보네, 따로. 그지?
피클 있다, 피클.
All the way at. 근데 너 피클 안 먹잖아. 그 햄버거 안에 넣어주는 거야. All topping free잖아.
그렇네.
뭐 토핑 free야.
더 넣어주는 게?
그치? 근데 막 onions도 있고 mushroom도 있는데 다 이게 막
다 들어가는 게 아니야?
다 들어가. 그냥 일반 basic 아이템으로 있는데 추가해 주는 거야.
콜라가 얼마야? 콜라가 5,000원.
그래도 하나 해야 되지 않을까?
아예 없이 먹을 순 없잖아.
아니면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그냥 햄버거 하나, 콜라 하나 이렇게 할까? 응. 감자튀김 안 먹어도 되지?
어. 아, 어. Nice 창가. 어, 담배 테러.
담배 냄새 많이 폈는데.
아, 이쁘다.
우와, 우와, 이 건물 예쁘다.
그러니까. 밤에 보는 영국은 또,
느낌이 다르네.
되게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지 않아?
어, 어. 불이 약간, 주황 나서 더 그런 것 같아.
어, 노란
10시 3분에 온다고?
381번. 응?
지금 52분.
9시 52분?
응.
London Bridge Station.
야, 여기서 보는 런던 너무 무지 있는데?
밝기를 낮춰야지 보인.
오, 종쳐. 들려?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왔을 때도 쳤었어.
진짜?
어.
우측에는 뭐가 있냐면요. 런던 아이가 있지요.
똑같다.
어이, 추워. 잘 어차피 찍어도 안 보일걸?
그러니까. 그 런던 아이는 그 우리 찍었던 그 짤 있잖아. 그것처럼 뒷모습을 찍는데
빼는 그냥 눈으로 담지 뭐.
야경이랑 사진 나 지금 하나도 안 추워. 좀 따뜻해졌어. 이 바짝 올라간 어깨를 봐. 어?
뒤에 있어.
가로등 때문에 그런가?
그런가 봐.
8분 뒤에 와.
오겠지 뭐. 11시인데 산책을 가시네. 근데 원래 강아지가 오면 못 맞게 맞고 sorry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핥고 난 다음에 sorry.
하고 나서 쏘리. 안 볼 걸 알았나?
저 멀리 런던 아이는 오늘도 보이는군.